들어가게. As soon as a reporter 기자가 is assigned 배정되다. Be assigned to 뭐뭐에 배정되다. 기자가 어디에 배정되냐면 specialized 전문적인, beat가 구역이라고 해석하면 돼. 기자가 전문적인 구역에 as soon as는 접속사 뭐뭐 하자마자. 기자가 전문적인 구역에 배정되는 즉시 한번 끊어주고 he or she 주어 should read 동사. 그는 read several basic 몇 가지 기본적인 그런 books 서적을 읽어야만 해. On that subject 그 주제에 관한 to become familiar 친숙해지기 위해 in a general way 그런 전반적으로. 그치, 기자라는 게 전문성인데 그 내가 취재하는 거에 대해 잘 알아야지 이제 조금 보도를 할 수 있는 거고. With how the beat work 어떻게 그게 그 비트 그 구역이 work 작동하는지. How부터 문장 끝까지 뾰족괄호하고 간접의문이지. 뭐뭐 하는지. If 만약에 governmental area 한 정부 영역이 is involved 관련되다. 한 정부 영역이 관련될 경우 for example 연결사 네모하고 a state legislature 주의회 또는 court 법원 시스템 court 법원 시스템과 같은 정부 영역이 관련된 경우 기자는 주어 should 동사 <clears throat> not go on 나가다. 나가선 안 돼. A first assignment 첫 임무를 나가선 안 돼. Without knowing 알지 못한 채. How부터 문장 끝까지 뾰족괄호. 어떻게 that particular 그 특정 유닛 기관이 operate 운영하다. 운영되는지 알지 못한 채 첫 임무, 즉 임무가 뭐겠어? 취재겠지. 취재 나가선 안 돼. Library 도서관은 contain 포함한다. Such books 그러한 책을. Although 비록 it is better 그것이 더 좋기는 하다. For reporter이니까 이거 의미상 주어지. to부정사 앞에. 기자가 to buy their own 그들 자신의 소유의 copy 책을 to buy 구매하는 것이 더 좋기는 해. For the future reference 미래의 참조를 위해. 그 다음에 no medical 어떠한 의학 reporter 기자도 can work successfully 성공적으로 일할 수는 없어. Without a good medical 좋은 의학 dictionary 사전 없이는 성공적으로 일할 수 없어. 예를 들면 그 다음에 nor 전체 부정 해주면 되지. Nor 그래서 도치가 일어난 거고 should가 동사, 뒤에 있는 게 주어. Business reporter, 비즈니스 담당 기자가 be without basic 기본적인 economic 경제 텍스트, 경제서가 당연히 없어서 안 되겠지. 당연히 경제 기자가 경제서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답이 5번. City Dictionary 도시의 dictionary, 아, directory구나. 명부, 성명록 이런 거. 그리고 telephone book 전화번호부는 from이 앞에 꾸며주고 모든 도시의 in reporter area 기자의 coverage 취재 area 구역 내 모든 도시의 도시 명부와 전화번호부 다 갖고 있어야겠지, 기자들은. Are valuable tool 아주 되게 소중한 도구이고 as 다음에 동사 주어 도치 일어났지. 이거는 뭐뭐도 그러하다. Are internal 내부의 directions 명부도 또한 그러하다. Organization 기관의. He부터가 이제 앞에 꾸며주지. He or she 그 또는 그녀가 will encounter 마주치게 돼. On the beat 그 구역에서 마주치게 될 기관의 내부 명부 또한 그러하다. 그 다음에 having 가지는 거, 그러한 숫자를 가지고 있는 거, 즉 which are 그것들은 종종 impossible 불가능하대. To obtain 얻는 게 officially 공식적으로는 얻을 수 없는, 우리 갑자기 유리 번호까지 다 적힌 명부가 누가 있어? 공식적으로 얻을 수 없지. 이거를 가지고 있으면 가지는 것은 주어 will 동사 enable A to B A가 B하게 하다. 기자가 뭐 할 수 있게? bypass 도달하다. 빠르게 obstacle 장애물을, 아, 처음에 bypass 지우자. 우회하다. 돌아가서 돌아가서 도달하는 거. Obstacle 장애물을 우회해서 and 그리고 reach potential 잠재적인 source 취재원. 여기서는 원천 취재원 말하는 거겠지? 여기에 빠르게 quickly reach 도착할 수 있게 한다. 정보 싸움인 거지, 그러니까. 주제 한번 적어, 아, 그거 밑줄 쳐볼게. 위에 주어진 문장 일단. 주어진 문장이랑 4번 다음 문장.
4번 다음 문장이 어디예요?
4번 다음 문장. 4번 다음 문장.
아,
전문적인 구역에 배정을 받으면 기자는